지금부터 타이탄 오븐기 십육 년도 칠월식 오븐기 분해하고 청소법, 그리고 조립하고 간단한 세팅법 조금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구부러진 데에다가 젓가락을 넣으시고 돌려갖고 실뜨기 하듯이, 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풀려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구부러진 데에다가 젓가락을 넣으시고 돌려갖고 실뜨기 하듯이, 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풀려요.
힘으로 하지 마시고 요령 있게 요 감기는 방향이 있어요. 요 안쪽은 요 옆을 보면은 되게 이렇게 촘촘하게 감기고, 반대쪽으로 감으면은 조금 크게 감겨요. 근데 반대쪽으로 감아야 돼요. 어, 이런 통에다가 약품하고 물을 일 대일 비율로 해갖고 한 시간 정도 담가놨다가 나중에 물로 헹구시면은 따로 닦으실 필요 없습니다.